출퇴근 운전만 해도 얼굴 반쪽 늙는다. 주름, 기미, 검버섯, 노화. 운전할 때마다 당신은 늙고 있다. 씌우자. 정면은 기본. 이젠 측면까지 all cover. 과학적 각도 설계. 해가 낮을 때, 높을 때, 앞얼굴, 옆얼굴, 철벽 차단, 햇빛 박살, 선스크린. 고선명, 고강도, 고순도, 유해물질 불검출 첨단 소재 채택. 자외선 차단 유브이에이 구십팔 점 칠 퍼센트, 유브이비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차단 입증. 시야는 또렷하고 선명하게. 자꾸 떨어지는 해가림막, 지저분한 신문지, 창문 못 여는 커튼식 잊으세요. 발명 특허 획득, 초간편 착탈식. 여성들도 누구나 손쉬운 부착. 단 한 번 설치로 끝. 창문 열고 닫고 자유롭게. 톨게이트 요금 지불 걱정 없이. 창문 열어도 자외선만큼은 구십구 퍼센트 차단. 자유로운 통풍력, 눈비 막아주는 차양막 역할까지. 졸음운전 시 활짝 열고 안전하게. 상부 프레임 간편 부착으로 유리창 간섭 없고 시원하게 문 열고 달려도 차량 이동 시 처짐 떨어짐 제로. 필요에 따라 떼었다 붙였다 맘대로. 내 차의 명품 선글라스 선스크린. 손 가리고 신문 붙이고 부채 끼우고 영업용도 햇빛 걱정 제로. 피부 노화 탈염력 끝.
선스크린 하니까 보기도 좋고 자외선 확실히 가려주니 너무 편하네요.
마스크, 모자, 장갑 귀찮은 방법 대신 붙이면 끝.
기미가 많이 생겨서 모자도 쓰고 마스크도 하고 운전을 했었는데 선스크린 덕분에 다 가려주니까 정말 간편하고 시원해요.
보십시오. 아무리 내리쳐도 깨짐 걱정 제로. 차가 밟고 지나가도 끄떡없는 고강도. 승용차, 택시, 승합차, 학원차, 트럭. 주문 시 차종만 말하면 그 어떤 차량이든 장착 오케이. 철벽 차단, 햇빛 박살, 선스크린. 정면용, 측면용 두 개 한 세트 육만 구천팔백 원, 오만 구천팔백 원 아닙니다. 기저가 삼만 구천팔백 원. 딱 만 원 추가 시 조수석 측면용 하나 더. 자외선 차단 구십구 퍼센트 안 된다면, 광고처럼 안 된다면 백 퍼센트 전액 환불 보장. 빨리 주문하세요.
출퇴근 운전만 해도 얼굴 반쪽 늙는다. 주름, 기미, 검버섯, 노화. 운전할 때마다 당신은 늙고 있다. 만약 당신에게 차량용 선글라스가 없다면 허걱! 선글라스 주변만 까맣게 탄 팬더? 이젠 all cover sunscreen. 첫째, 내 피부, 내 젊음 지켜주는 sunscreen. 씌우자, 정면은 기본, 이젠 측면까지 all cover. 자외선 차단 유브이에이 구십팔 점 칠 퍼센트, 유브이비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차단 입증.
얼굴만 앞면 옆면 싹 가려주니까 선글라스 안 써도 시야도 확보되고 얼굴도 안 타서 정말 좋아요.
둘째, 발명 특허 초간편 착탈식. 여성들도 누구나 손쉬운 부착. 단 한 번 설치로 끝. 상부 프레임 간편 부착으로 유리창 간섭 없고 필요에 따라 떼었다 붙였다 내 맘대로.
창문을 활짝 열고 달려도 자외선을 구십구 퍼센트 차단해주니까 정말 시원하고 편해요.
셋째, 하루 종일 사계절 내내 안전운전. 시야는 또렷하고 선명하게, 자유로운 통풍력, 눈비 막아주는 차양막 역할까지 졸음운전 시 활짝 열고 안전하게.
신기할 정도로 옆 얼굴과 앞 얼굴만 딱 가려주니까 눈이 편안하고 피부도 안 상하고 정말 좋아요.
보십시오. 아무리 내리쳐도 깨짐 걱정 제로. 차가 밟고 지나가도 끄떡없는 고강도. 기미 주름 염려되는 여성 운전자도, 한쪽만 까맣게 타서 고민됐던 영업용 차량 운전자도, 앞차의 눈부심, 사고 위험 줄이고 싶은 분도, 도수 안경을 써서 선글라스 따로 끼기 귀찮고 번거로운 분, 측면 해 때문에 스트레스 받았던 분, 모자, 마스크 쓰느라 고생했던 여성분도 모두 모두 해결 완료! 승용차, 택시, 승합차, 학원차, 트럭. 주문 시 차종만 말하면 그 어떤 차량이든 장착 오케이. 철벽 차단, 햇빛 박살, sunscreen. 정면용, 측면용 두 개 한 세트 육만 구천팔백 원, 오만 구천팔백 원 아닙니다. 기저가 삼만 구천팔백 원. 딱 만 원 추가 시 조수석 측면용 하나 더. 자외선 차단 구십구 퍼센트 안 된다면, 광고처럼 안 된다면 백 퍼센트 전액 환불 보장. 빨리 주문하세요.